계속해서 십계명에 대해서 나가겠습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보게 되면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율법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613가지를 축소시키니까 무엇이 나오느냐? 거기서 바로 율법이 나오는 겁니다. 십계명이 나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은 사랑의 완성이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오셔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바로 주님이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한 것이 바로 율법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항상 율법은 사랑하라, 성경 전체가 이야기하듯이 사랑하라 라는 것이 바로 율법의 강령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 관계의 모든 것을 보여주는 것이 십계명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그래서 사랑과 공의의 관계를 보여주는 십계명, 다시 말해서 마태복음 22장 37절과 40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말하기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한 것처럼 첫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두 번째는 바로 이웃사랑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웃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하는 것이 율법의 모든 강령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모든 것은 대강령은 복음이 되었다. 율법의 대표는 누구입니까? 율법의 대표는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는 항상 우리들에게 하라 하지 마라, 이것은 되고 저것은 안 된다라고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주는 이유는 무엇이냐? 먼저는 죄를 알게 하는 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너는 죄인이다, 너는 그렇게 이렇게 하였으니까 죄를 받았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통하여서 죄를 깨닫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기자는 3장 20절에서 말하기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 얻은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을 알고 죄를 깨달으니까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죄를 깨닫고 나니까 바로 율법에 대해서 우리가 몽학선생이 되는 겁니다. 몽학선생은 바로 예수께로 우리를 인도하는 겁니다. 나는 이제 율법 안에서 죽게 생겼구나. 나는 이제 율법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가 없겠구나. 이것을 깨닫고 알게 되니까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고 몽학 선생이 일을 해서 우리를 예수님께로 돌아오게, 예수님께로 가게 되면 구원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을 이루는 비법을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율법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지자 강령인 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을 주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를 하는 것이고, 율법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가 불평을 하면은 절대로 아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안 주셨으면 안 지켜도 될 것인데 우리들에게 율법을 줬으니 그것을 지키려고 하니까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율법을 만약에 우리들에게 안 줬으면은 우리들은 죄를 모릅니다. 죄를 모르면은 죄가 안 된다고 생각들 하겠지만은 죄를 몰라도 죄는 죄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몰라도 죄 지은 자는 다 죄인이 되는 겁니다. 그것이 어디에서 나타나느냐? 바로 인간관계에서 도덕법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죄의 값은 사망이고, 죄를 알던 우리가 모르던 알던 그 죄는 모든 것이 사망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을 만약에 안 주었더라면은 죄를 짓고도 죄를 모르고 사망으로 갈 뻔하였던 우리를 율법을 주시니까, 아, 이제 내가 죄인이구나. 그래서 내가 죄를 해결할 방법을 얻게 되니까 율법을 주신 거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날 내가 신앙을 율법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은 자꾸 엉뚱한 쪽으로 가게 됩니다. 율법을 지켜야 된다 하고 율법적인 신앙을 강조하면은 무엇이 율법인지를 모르고 매일매일 죄만 보고 정죄만 하면서 돌아다닙니다. 율법은 성도가 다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율법이 의문 속에서 폐하여진 것이고 의문 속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현장에서 나왔죠?
옛날에 보게 되면은 양을 잡아 제사드리고 구약처럼 절기를 지키고 모든 것을 행하였었지만은 이제 신약에 와서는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물로 드려지는 것이 바로 거룩한 산제사가 되는 것이고, 우리들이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이제 예배가 아름다운 예배, 거룩한 예배, 산 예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은 세 가지를 이야기한 건데, 먼저는 죄를 깨달게 해주죠. 죄를 깨달으니까 앉아서 죽을 것이 아니라 이제는 살 길을 찾게 되는 겁니다. 살 길을 찾게 되었으니까 예수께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율법은 우리들의 성화를 이루는 비법을 기록해둔 책입니다. 그래서 율법이 없으면 성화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이 없는데 어떻게 사람이 만들어지느냐, 어떻게 성장을 해야 되느냐, 율법을 주신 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고자 한 것이냐, 바로 우리들을 성화 구원시켜 주시기 위해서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성화 구원을 이루게 하려 주신 것이 바로 율법인데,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시려고 우리들에게 율법을 통하여서 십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무엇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십계명을 줬느냐? 하늘의 신령한 것을 입혀주시기 위해서 십계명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덧입고 천국의 전문가가 되는 겁니다. 섬기는 비법으로 계명을 주신 것이 바로 율법의 가장 큰 기본이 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천국의 영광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 안에는 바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들어가 있는 것이고, 율법 안에는 구원을 이루는 비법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 안에 있는 의미와 뜻을 우리가 잘 지켜야 됩니다. 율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의문에 속한 계명이 있고, 하나는 뜻과 의미가 있습니다. 율법을 지킨다고 해서 껍데기 그대로 가지고 와서 그대로 지킨 자 하는 자들은 누구냐? 바로 외식하는 자들입니다. 껍데기를 말하는 자들은 바로 율법주의자들이다라는 겁니다. 그 안에 있는 뜻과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율법 자체가 바로 복음입니다. 그래서 율법 안에는 하나님의 복음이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과 복음은 하나입니다. 율법의 역할이 무엇인가, 또 복음의 역할이 무엇인가가 아니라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알게 되는 것이고, 율법을 통해서 복음을 알게 되는 것이고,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성화구원을 이루어 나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율법을 통해서 이제 모든 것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적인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이 복음적인 신앙과 함께 흘러가야 된다는 겁니다. 율법적인 신앙은 율법을 지켜야 되는 것이고, 은혜적인 신앙과 복음적인 신앙은 율법을 안 지켜도 되느냐. 신약시대이기 때문에 지금은 하나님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다라고 하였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주일 성수를 이곳에도 해야 되고 저곳에서도 해도 관계없고, 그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항상 율법적인 신앙은 거룩하고 다 지키고 행하고 은혜적인 신앙은 안 지켜도 되고 그렇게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성도라고 한다면 모든 것을 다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했으면 율법적인 신앙이든 은혜적인 신앙이든 서로가 원수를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주일 성수를 하라고 했으면 누가 되었든지 다 주일 성수를 해야 되는 것이지, 누구는 하고 누구는 안 지켜도 예수님이 다 해결해 주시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은 잘못된 신앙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율법 신앙과 복음적인 신앙, 은혜적인 신앙을 나누어 놨느냐? 율법적인 신앙은 법과 의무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섬기는 것은 원칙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은 계명을 지켜라 라는 그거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다 해야 되는 겁니다. 말씀을 깨달은 것은 신앙에 좋은 사람만 깨달은 것이 아닙니다. 신앙이 좋은 사람만 말씀을 깨닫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성도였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의 계명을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계명을 통하여서 사람이 고쳐지고 만들어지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계명을 통하여서 우리가 인격이 만들어지고 고쳐지는 것은 믿음이 없는 사람은 안 만들어져도 되고 믿음이 있는 사람만 만들어져야 되느냐? 결코 그것은 아닙니다. 예수를 잘 믿든 안 믿든 우리 모두가 인격적으로 변해야 되는 것이고 인격적으로 모든 것을 덧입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덧입은 사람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덧입지 아니한 사람과는 구별이 되는 것이 믿음에서 차이가 나는 겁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하라고 했기 때문에 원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원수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 이치를 알고 하나님의 성품의 인격으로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 깨달은 사람들은 그거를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데살로니가후서 3장 10절에서 말하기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것처럼 성경은 바로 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말씀을 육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말라라고 성경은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부지런히 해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양식을 먹는 것이지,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영적인 양식을 먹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23편 5절에서 말하기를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는 것처럼 원수의 목전에서 양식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일하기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일을 즐겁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양식을 많이 많이 먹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먹고 고치는 겁니다. 그것을 안 먹으려고 하고 그 은혜를 안 받으려고 하니까 고쳐지지가 않는 겁니다. 은혜를 안 받으려 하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뭐냐? 안 깨닫고 내 방식대로 하겠다라는 사람이 하나가 있고, 나는 다 깨달았으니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라는 겁니다. 다 깨닫고 다 만들어졌으면 안 깨달아도 되는 겁니다. 하나는 다 만들어졌으니까 나는 다 깨닫고 또 다 만들어졌으니까 더 이상 만들고 깨달을 것이 없다. 그것은 결코 아니 되는 겁니다. 지금 다 깨달았고 지금 다 만들어졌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에 안 갈 사람은 그런 것을 안 만들어도 됩니다. 안 깨달아도 됩니다. 지금 다 깨닫고 다 만든 사람은 세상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예수 믿으면서 안 깨달아도 되는 것처럼 하는 것은 뭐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룻강아지가 범 무서운 줄 모르고 까불고 범이 자기 어미인 줄 알고 덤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인생이 죽음선을 넘어가게 되면은 그때 이후에 아이고 아이고 내가 잘못했구나 라고 그러한 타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데 그 십계명을 또 그 율법을 주신 것을 우리는 아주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그 율법을 안 주었고 그 십계명을 우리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다면은 우리는 구원 얻을 길이 전혀 없었을 것입니다. 구원을 얻을 길을 열어주신 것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율법 신앙은 안 하면 얻어맞기 때문에 섬기기는 섬겨야 되겠는데 그것을 억지로 억지로 하는 것이 바로 율법적인 신앙입니다. 그러나 은혜적인 신앙은 말씀을 깨닫고 나니까 그 십계명을 안 주었더라면 큰일 날 뻔했구나라고 감사하고 깨닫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자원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원하는 심령으로 주님께 나아가서 기쁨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섬기다 보니까 깨닫게 되는 것이고, 섬기다 보니까 은혜적인 신앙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고, 섬기다 보니까 자원하는 마음으로 모든 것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율법 속에 담겨진 뜻을 부지런히 깨닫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모든 것의 결론을 맺어보겠습니다. 이 십계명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십계명을 안 지키게 되면은 천국 건설이 되지가 않습니다. 이 십계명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계명을 주셨는데 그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라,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라, 너 주님의 인격이 되어라 라는 것을 깨닫고 너 은혜 받을 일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라고 알고 깨닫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그래서 십계명 1계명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제2계명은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제3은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지 말라. 제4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제5계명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제6계명은 살인하지 말지니라. 제7계명은 간음하지 말지니라. 제8계명은 도적질하지 말지니라. 제9계명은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제10계명은 네 이웃의 아내나 집을 탐내지 말지니라 라고 기록이 된 것입니다. 십계명 속에서 우리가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십계명 안에서 우리가 천국 구원을 이루고 십계명 안에서 주님의 사랑을 이끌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나가는 베델동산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십계명을 주시옵시고 십계명을 통해서 천국 건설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함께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늘 구원의 복음이 십계명을 통하여서 함께 나타나게 해주시옵시고 선지자의 강령인 것처럼 우리들이 먼저는 하나님 나라를 구하고 두 번째로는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며 은혜의 강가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